어, 지금 십육 년이 예, 흘렀는데 우리 장로님, 이재학 장로님, 차종태 장로님 두 분이 어, 지금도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박수 치십시다. 아, 예. <clears throat> 우리 안수 집사님은 어, 두 분을 세웠는데 우리 신산 집사님 한 분 남고 한 분은 우리 교회를 떠났습니다. 우리 신산 집사님 오늘 근무라 참석하지 못하고 아마 지금 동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 압니다. 우리 박수 쳐주십시다. 우리 권사님들 열 분이, 열두 분이 세워졌는데 어, 그 중에서 몇 분은 천국 가셨고 또 몇 분은 교회를 떠나고 유일하게 우리 이경자 권사님 한 분만 남았습니다. 박수 쳐주십시오. 아, 예. <clears throat> 우리 권사님이 유일하게 한 분 이렇게 남아 계십니다. 이제 우리 교회가 미래를 준비할 시간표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이 대 영적 지도자들을, 중직자들을 세우기를 기도하고 있고, 또 우리 교회 저 다음에 이을 영적 지도자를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중직자, 제이 대 중직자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올해 준비를 하고 내년에 세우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놓고 우리 양평성화교회가 중대한 시간표가 되어 집중기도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일 대 때 실패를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일 대 때 우리 중직자를 세워놓고 사 개월 만에 교회가 참 힘든 시간을 가졌고 교회를 떠나는 성도들이 중직자 중심으로 해서 떠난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는 제이 대 중직자들을 잘 세워서 우리 교회가 더 든든히 앞으로 백 년, 이백 년 세워갈 교회로 하나님 앞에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산업인들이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일 세대인 모세와 아론과 그리고 중직자들, 그리고 이 세대인 여호수아와 갈렙과 중직자들, 그리고 삼 세대로 넘어가면서 안타깝게도 무너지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그 삼 세대 이후에 이렇게 이사, 사사기 이 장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이 장 이 절 시작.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참 이렇게 순종하면서 따라가면 참 좋겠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창세기 삼 장의 이 원죄의 저주, 이 창세기 삼 장으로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의 죄, 이 죄로 인해서 우리는 자꾸만 자유의지를 죄의 자유의지로 선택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떠나고 죄의 것을 선택함으로 무너지게 되어 가게 되었죠. 그래서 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얼마나 이 후대들이 말을 안 들으면 하나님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을까요? 오직 말을 안 들으면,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을 그렇게 했는데 이 후대들의 마음이 워낙 완악해졌으면, 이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를 그렇게 계속해서 죄의 자유의지로 선택하는 죄를 범했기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 앞에 쫓아내지 않겠다. 그리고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하겠다. 그리고 그들이 너희의 올무가 되게 하겠다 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그 전쟁과 고통 가운데 사사들을 세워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진짜 깨달아야 할 것은 세상은 변해도 하나님의 것은 안 변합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아무리 변해가도, 세상의 흐름이 이 흘러가도 하나님의 것은 절대 안 바뀝니다. 이것만 알아야 됩니다. 뭐가 안 바뀌냐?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저는 지금까지 한 가지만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안 바뀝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다른 거는 다 바뀌어도 예수는 그리스도가 되신 이 복음만큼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외쳐져야 되고, 이 복음이 들려져야 되고, 이 복음이 들려진 영혼들을 하나님이 지금도 찾고 계시고 그들을 부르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가진 예배자로 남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르고 계십니다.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그리고 시대의 흐름이 미디어 시대, 그리고 교회 예배가 무너지는 시대라 할지라도, 그리고 교회에 관심이 없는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성취될 말씀과 구원받을 자들과 사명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일들은 머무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이루어 가고 계실 줄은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은, 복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 없이 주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요? 알파와 오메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에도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변하지 않는 것 하나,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복음이 살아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후대에게 전달해야 할 영적인 유, 영원한 유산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진짜 복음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후대에게 어떻게 하면, 야, 예수님은 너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야. 그래서 너가 하나님 만나지 못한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그리스도야. 아, 예수님은 너의 운명과 팔자의 법인 죄와 사망의 법에 갇혔는데 거기서 너를 끄집어내시고 너를 구원하셔서 핏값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결하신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야. 더 이상 마귀의 자녀로 살지 아니고 악령에게 잡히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미래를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탄의 권세를 그 멸하신 참 왕이신 그리스도야. 이것이 우리의 후대에게 전달할 유일한 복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는 전해져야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가 동정녀로 오실 때까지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아니 그 구약시대의 사람들 이걸 자꾸만 변질했죠. 가인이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그들은 점점 시간이 흘러가며 후대가 바뀌면서 점점 이 복음이 변질되어 갔지요.
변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여자의 후손입니다. 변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어린 양의 피입니다. 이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라고 그 말씀대로 성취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는 누구시라고요? 이 예수는 누구시라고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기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알기에 그들은 그 후대에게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하기에 힘썼다. 그 말씀이 뭐라고요? 우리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찾아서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빨리 찾아서 우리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다 외우는 말씀이죠. 자, 시작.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각 강단에서 교회에서 예수는 가르쳐요. 근데 그리스도는 안 가르쳐요. 신기하죠? 진짜예요. 예수는 열심히 가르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은 이야기는 참 많이 해요. 그런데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걸 안 가르쳐줘요. 물론 가르쳐 주겠죠. 그러나 대충 넘어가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권세가 뭔지 몰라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뭔지 몰라요. 구원, 그리스도의 구원이 뭔지 지금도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진짜요. 예수만 믿으면 구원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아요. 저는 그래요. 예수만 믿으면 구원 못 받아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신 걸 믿어야 구원 받아요. 할렐루야. 저는 확신해요. 혹시 이단으로 볼지 모르겠지만 저는 예수만 믿으면 구원 못 받아요. 예수가 우리의 죄 문제, 지옥의 문제, 사탄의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과 같이 그들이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치기와 전도하기에 힘썼다라고 말씀한 것 같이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해야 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로 변하지 않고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원죄로 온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인간의 죽음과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죽음 이후에 우리의 인간에게 지옥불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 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또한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세계 복음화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영혼 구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도서 삼 장 십사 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는 것이라 그 이후에 더할 것이 없고 그것에게서 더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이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신 줄을 내가 알았도다 라고 말씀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하시는 일들은 절대로 변하지 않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세계복음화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계획은 영혼 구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가슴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있는 발걸음은 하나님은 축복하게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복음을 죽인 가인 앞에 하나님은 복음을 이을 씨를 만들었죠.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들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라. 아멘. 복음은 단절되지 않습니다. 단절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복음의 씨를 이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씨를 이어가는 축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의 씨를 잇는 복음의 바통은 아브라함으로부터 그리고 초대교회까지 그리고 우리에게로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이 복음의 바통을 이어가는 씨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우리는 그 씨를 이어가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다음 세대에 해야 할 산업인이요 우리가 해야 할 사명입니다. 예배가 미디어로, 아니 재미없는, 그래서 지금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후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교회보다 세상 성공을 더 사모하는 부모들의 성화의 자녀들이 임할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 군대 가기 전까지 어, 교회에서 그 집사님들이나 그리고 교회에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학생들이 활동하고, 제가 이제 어, 팔십 년도에 전도사 했거든요. 그래서 군대 가기 전까지 어, 전도사 사역을 했거든요. 중고등부 주일학교.
그때까지만 해도 집사님들이 자기네 자녀들이 교회에서 하루 종일 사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자녀들이 교회에서 하루 종일 살아서 지내는 것을 원했어요. 그런데 제가 삼 년 군대 생활 마치고 돌아와 보니 중고등부를 딱 맞고 난 이후에 뭔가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냐? 교회 집사님들이 아, 우리 애가 내일 시험 본다는데 오늘 그냥 중고등부 예배만 드리고 빨리 보내달래요. 아, 오늘 학원에서 그 보충 수업 한다는데 교회 예배 빠지고 빨리 보충 수업 하도록 보내야 되니까 오늘 못 보내겠대요. 삼 년 만에 영적 분위기가 확 바뀌었어요. 집사님들의 영적 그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자녀들의 성공을 위한 공부와 그러한 방향으로 돌려고 교회에서 영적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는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아깝고 세상과 공부하는 시간이 오히려 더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러한 집사님들로 바뀌어버렸어요. 저는 그때 진짜 가슴이 아팠어요. 정말 아팠어요. 앞으로 우리 한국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 그때 기도를 참 많이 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복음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예배자를 찾고 계신다고 했고, 예배를 찾는 그 영들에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가정을 살리고 그들을 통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세계를 살릴 후대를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산업인들은 이런 후대를 찾아내며 이 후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하나님 산업인입니다. 누가 다음 세대를 준비할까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니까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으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정하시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주시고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그리고 연대를 정하사 하나님을 더듬어 찾도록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찾는, 더듬어서 찾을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것을 만들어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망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행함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복음의 소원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은 준비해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다음 세대를 준비해 갈까요? 우리 산업인들이 다음 세대를 준비해 갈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우리 산업인들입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팔 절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에 구원의 비밀인 방주를 준비하고 창세기 칠 장 십삼 절에 다음 세대를 준비했던 산업인 노아같이 우리도 그러한 준비를 할 수 있는 산업인들이 되어야 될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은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노아가 의식주를 누릴 수 있는 경제, 방주를 만들 수 있는 경제 다 주셨습니다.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한 그 경제만 가지고 아웅다웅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방주를 만들 수 있는 경제까지 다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까지 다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가슴을 가지고 있다면 다음 세대를 살릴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주실 줄 믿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사 절에 가문의 흐름을 순종으로 무너뜨리고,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에 구원의 비밀인 번제를 회복시키고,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다음 세대를 준비했던 산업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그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후대인 이삭에게 일 년 농사를 졌는데 백 년의 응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준비한 다음 세대를 준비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것이 우리 산업인들이 받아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의 대를 이어갈 교회를 세워야 되겠습니다.
교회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교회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지금 우리의 후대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후대들이 지금 교회를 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교회를 내가 지켜야 되겠다는 사명의식도 없습니다. 교회 다니다가 떠나면 된다라고 하는 의식밖에 없습니다. 후시대가 앞으로 멸망의 길을 서슴없이 때로는 겁 없이 지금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성시대는 이것을 보면서 방치하고 있다면 시대가 지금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어라고 우리도 포기할 수 있다면, 포기하고 있다면 다음 세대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후대가 그래, 뭐 이 시대가 할 수 없어, 이 시대를 어떻게 우리가 말려? 말릴 수가 없어 라고 우리가 포기한다면 우리의 다음 세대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다음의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교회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책임의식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후대들은 교회의 책임의식이 없어요. 오늘 교회 청소했어요. 보니까 어저께 제가 또 교회 청소를 싹 했거든요. 그저 저번 주에도 먼지가 막 날아다녀 갖고 제가 주일 아침에 청소를, 그 청소기 돌려갖고 막 청소를 했어요. 휴지가 떨어져도 줍는 사람이 없어요. 커피를 흘려갖고 끈적끈적한데 그 끈적한 끈적한 걸 물 휴지로 닦으면 되는데 닦은 사람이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방에도 지금 전 중직자 방 제가 일부러 그냥 내버려 둬요. 청소 안 해요. 청소 아마 안 할 거예요. 청소 안 해요. 진짜 자기 방에 휴지 하나 떨어지면 치울 줄 아는데 교회에 치울 줄 몰라. 그 정도로 관심 없어요. 교회가 점점 무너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정의와 신비와 능력과 사랑과 희생을 방자하면서 빙자하면서 사람들은 흥분시키고 강단 메시지는 예수가 그리스도는 재미없는 말로 되어져 가고 있고 지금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다른 재미있는 말들은 너무 신나게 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은 이, 이 말씀은 재미가 없어해져 가고 있습니다. 아, 교회 안에서 목사님이 설교하다고 유행가를 신나게 부르는 목사님들이 있다니까요. 물론 하나의 어떤 그 분위기를 아니면 어떠한 예화를 나누기 위해서 어, 뭐 유행가를 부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게 심심하면 불러야 되는데 이게 시도 때도 없이 불러요.
정말 교회 안에 다른 것들이 지금 들어와 무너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 십오 절에 거짓 사도로 자기를 그리스도로 가장하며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때로는 의의 일꾼으로 성도들을 홀리고 있고 교회는 이단에 다 빼앗기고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산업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팔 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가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교회 안에 다원론, 다신론, 연합과 혼합된 사상으로 지금 교회를 혼란시키고 있다면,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디모데후서 삼 장 칠 절에 항상 배우나 결국 끝내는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진리를 깨닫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지식적으로는 너무나 밝은데 영적으로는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복음의 제자를 세우는 것이 우리의 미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평송학교회는 미래의 세계를 살릴 영적 지도자, 미래의 교회를 살릴 중직자를 찾아내고 세우는 것이 우리 산업인들이 해야 할 하나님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산업인, 그 축복 속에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 양평 성화교회가 비록 소수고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은 예루살렘 교회를 쓰시지 아니하시고 마가다락방 교회를 쓰셔서 그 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문을 열어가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준비되어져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하나님은 쓰시지 아니하시고 핍박과 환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를 쓰셔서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그 교회에서 선포된 유일한 하나님 없어지지 아니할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했기에 하나님은 그 교회를 세우시고 그 성도들을 통하여 지금까지 우리에게 이 복음의 씨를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후대에게 이 복음의 씨를 하나님이여 다른 것은 몰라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을 분명하게 우리의 후대에게 그 영혼에 심겨주고 그리고 전달해 갈 수 있는 우리의 산업인, 우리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여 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복음이 전달되어질 수 있는 복음의 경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함아 내주 인도 역사하심, 오늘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산업인의 헌신 예배를 드리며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변하지 않는 것, 복음, 하나님의 계획이 변하지 않는 것, 세계복음화, 영혼 구원의 가슴을 담고 다음 미래의 영적 지도자를 그리고 영적 중직자들을 하나님의 기도하며 찾기를 소원하는 우리 산업인들을 위해, 우리 성도들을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